안녕하세요. 원효띠와 호린이 시절 함께한 김건영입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3월 24일 정확히 5일 전에 마스크 네트워크 1차 반등 때 수익 냈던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조정이 들어올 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건 바로 정보에서 오는 차이입니다. 제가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SNS 암호화 기술은 지금 니즈가 너무 많다. 누구들한테? 대기업들한테, 특히 일론 머스크한테요. 지금 보시면 3월 29일 또다시 반등이 나왔고 3월 28일 매수가 7,500원에서 7,600원, 정확히 오전 10시 22분에 매수 추천 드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23%, 27% 수익 보셨고요. 오늘 제가 드린 이 타점에서 매수하신 무료 정보 공유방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 고릴님은 시드가 꽤 크신 분입니다. 이렇게 시드가 크신 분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 그냥 진입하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진입하시고 이렇게 홀딩하는 그런 방입니다. 이분이 이 정도 시드로 2천만원, 3천만원, 뭐 1천만원 이렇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시는 이유, 그만큼 수익이 많이 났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신 거겠죠? 다른 분들도 적은 시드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입 딱 반나절 하루 만에 15%, 17%, 15% 소액이시지만 이렇게 15%, 20%씩 꾸준히 수익 내는 거, 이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저와 차이가 있는 바로 정보의 차이인데요. 이 정보의 차이 제가 좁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이 무료 카톡방에서. 지금 계속해서 연승을 하고 있는데 당장 내일도 이런 급등주 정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0%, 30%이 작은 슈팅 종목은 매일 나올 수 있습니다. 보셨던 솔라처럼요. 어제 제 영상 보고 방에 들어오셨으면은 마스크 네트워크 15% 수익 같이 내셨을 거고, 5일 전에 들어오셨으면 40%에서 50%를 마스크 네트워크 이 한 종목으로 수익 내셨을 겁니다. 이번 주에 급등 계획 잡혀져 있는 종목 세 가지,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있는데 토요일은 오후 1시 정도, 일요일은 오후 6시 정도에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고 들어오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정보를 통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시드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포트폴리오 다 정리했을 때 14억 5천만 원 정도였죠. 최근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내고 나서 15억 달성했습니다. 이번에도 BUJ라는 이 세력 단체들, 이들이 준 정보 때문에 크게 매수를 했는데요. 저도 15% 먹었지만 약 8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봤습니다. 이렇게 정보가 있어야 확신을 가지고 크게 진입도 할 수 있고 올라가는 거 확신을 갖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불안에 떠는 포지션 진입하고 계속 핸드폰 보는 그런 매매 말고 확신을 가지고 상승하는 거 얼마 벌 수 있는 거지 하면서 기다리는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종목 이 스택스인데요. 우리의 2월에서 3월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줬던 종목입니다. 스택스로도 약 150% 정도의 수익을 봤는데요. 제 시드가 불어나는 데 있어서 스택스가 억 단위 정도는 이렇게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드에서 1, 2억 정도는 스택스가 만들어준 그런 자산인데요. 이 애증의 스택스, 우선 차트상으로 하락에 대한 반등, 기술적 반등 구간은 우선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상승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해야 엄청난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차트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 차트는 어차피 후행성일 수도 있고 그냥 굉장히 좋은 지지 구간을 지지해줬구나 하는 보조지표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지금 코인 시장 트렌드인데요. 이 스택스는 바이낸스 수혜 종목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규제할 때 규제를 호재로 먹고 그 규제를 영양분 삼아서 랠리를 쳤던 그런 종목이죠. 바이낸스 상장으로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 바이낸스가 운전대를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와 자오창펑이 CFTC에게 기소되면서 급락이 나와주고 힘을 못 받는 상황인데요. 이 CFTC가 지금 증거들이 엄청 디테일하다고 하는데 만약 자오창펑 구금되고 바이낸스가 기소되면 스택스 지금 나온 상승이 상승 파동이 아니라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이후로 정말 지하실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국내 공시보다 빠르게 해외 소식을 전해드려야 하고 그 소식들로 손절 구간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아놔야 됩니다. 지금 벨트 안 매고 대응 전략 짜두시지 않으면은 정말 난리 날 수 있습니다. 그 비트코인으로 생각하시면은 FTX 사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급락이 스택스 알트코인에서는 훨씬 더 크게 나오기 때문에 꼭 대응 전략 세워두셔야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포트폴리오에 이 종목들 어떤 위험이 있는지 진단, 컨설팅, 원래 제가 돈 받고 해드리던 이런 진단인데 잘 안 해드립니다. 근데 이번 하락, 상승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분들이 이상한 종목 고점에 물려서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 분들 현재 250분 신청하셔가지고 250분 다 해드렸고요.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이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조심하세요. 갖고 계시는 종목들의 도사리는 위험들 모르고 당하시면 코 베이는 겁니다. 알고서 대응 전략을 맞춰놓고 그렇게 상황이 일어났을 때 대응을 하셔야, 대비를 하셔야 당황하지 않고 올바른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왜 무료로 도와드리죠? 수익 나시는 거는 언제든 나시는 거 박수 쳐드리고 칭찬해드리고 싶은데 손실 보는 일 막으시라고요. 손실만 막아도 내 계좌는 우상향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실 보는 일 최대한 줄여드리려고 진단해드리는 거니까요. 그냥 어떤 진단을 내리는지 돈 드는 게 아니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꼭 대응 전략 세우셔서 갑작스러운 변동성이 발생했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지금 상승했던 그 고점 꼬리에 물려 계신 분들, 탈출이 불가능한 종목들에 계신 분들, 손실을 많이 보셨다면 영상 뒤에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어떤 걸로요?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니까요. 이제 달성률 800만원 정도 달성했습니다. 8%죠. 아직 92%라는 달성률 남아있으니까요. 이 airdrop도 꾸준히 신청하셔서 지금 함께 하셔도 9,200만원은 공짜로 벌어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현재 무료정보 공유방 이 카톡방에서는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2개월 전에 시작을 했고요. 2개월 전부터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지금 블러와 아비트럼으로 약 800만원 수익 8% 달성하셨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2023년 이 airdrop 엄청난 열풍이 찾아올 텐데요. 이 airdrop이 돈이 되는 이유, 그리고 많은 사람이 함께 할수록 코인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는 비탈릭이 찬양한 이 ZK 롤업의 대표 프로젝트, 유망주 프로젝트 ZK싱크라는 프로젝트 airdrop이 임박했는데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한 달 혹은 두 달 후에 airdrop을 성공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아비트럼보다 인기가 많기 때문에 $10,000 정도로 잡고 있고요. 정말 쉽고 빠른 그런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리 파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리 파일이 없으시면은 저와 같은 경로로 이런 각 프로젝트마다 트위터를 찾아서 정보 확인하셔야 하고요. 스타크넷 같은 이런 airdrop 같은 경우는 이런 주소 하나하나 찾아 들어가셔서 해야 되는 방법을 직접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 모든 시간 단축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 정리해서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 파일에 명시된 대로 따라 하시면은 5분, 단 5분 걸립니다. 이 5분만 할애하셔서 한 달 혹은 두 달 뒤에 airdrop 받으셨을 때 예상 수익 $10,000, 약 1,300만원. 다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100만원에서 200만원을 기대하는데 이 프로젝트만큼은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찬양했던 만큼 좋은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airdrop, 스타크넷, ZK싱크, 레이어제로, 위믹스, 메타마스크, 임박한 프로젝트 모두 순서대로 정보 제공해드리니까요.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제 시드, 지금 업비트 시드 15억이 됐는데요. 이 15억 중에 2억 정도는 다 airdrop으로만 만들어낸 시드입니다. 2016년부터 있던 모든 airdrop은 거의 다 참여를 했는데요. 이제 airdrop meta가 바뀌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주셔서 이 airdrop들 꼭 참여하셔서 내 시드의 보탬이 되고 내가 손실본 금액 만회하는 그런 심적 안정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